자, 오늘은 우유와 생강 이 두 가지만으로 푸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백종원님이 홍콩에 가서 먹었던 적 있죠? 홍콩 대표 간식이라고 해서 너무 궁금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또 감기나 독감에 취약한 겨울에 드시면 좋겠다 싶은 게, 생강에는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개선 효과, 암 예방에도 좋다고 하니까 저처럼 겨울철만 되면 감기에 자주 걸리시는 분들이나 건강한 간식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정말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시죠. 우선 생강을 준비해 주시는데요. 생강은 찬물에 15분 정도 담궜다가 수저 앞부분으로 껍질을 까주시면 생강의 매운기도 조금 날아가고 껍질도 잘 까집니다. 자, 이제 준비한 생강을 강판에 갈아줍니다. 작은 거 사서 써봤는데 다음에는 좀 큰 걸 써야겠네요. 자, 다 갈아주셨다면 잘 갈아진 생강을 체에 걸러서 잘 짜주시면 됩니다. 저는 한 4덩어리 갈았는데 조금 남아서 영상 찍고 하나 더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우유를 데워줄 건데요. 저는 따로 끓이지 않고 전자레인지에 돌렸습니다. 양을 넉넉히 해서 한 3분 정도 돌려줬습니다. 70도에서 80도 사이가 가장 푸딩이 탱글탱글해지는 온도라고 합니다. 온도계로 잘 맞춰주시고요. 온도까지 맞췄다면 이제 푸딩을 담을 용기에 생강 1대 우유 9의 비율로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생강은 넣기 전에 아래 전분이 가라앉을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저어주세요. 이제 이 상태로 찜기에 넣고 10분 쪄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이에요. 하나는 바로 먹어보고 하나는 냉장고에 식혀서 먹어보겠습니다. 냉장고에 넣을 때는 랩을 씌워서 1시간 정도 식혀주세요. 자, 바로 먹었을 때는 약간 연두부 같은 식감과 비슷하고요. 우유의 고소함과 생강의 향이 퍼지는 게 정말 맛있습니다. 몸도 따뜻해지는 것 같고요. 평소에 단 것보다는 구수한 걸 좋아하신다면 꼭 드셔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자, 이제 차가운 걸 먹어볼게요. 확실히 냉장고에 식히니까 더 탱글탱글하고요. 여기에 꿀을 추가해서 먹어봤는데 와, 꿀과 우유와 생강이 정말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꿀을 넣어서 살짝 달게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차갑게 먹으니까 생강의 매운기가 훨씬 덜해요. 2개 정도 만들어서 한 번씩 먹어보시고 취향에 맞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매주 이렇게 간단하고 정말 맛있는 레시피 많이 가져오고 있습니다. 요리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레시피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구독해 두셨다가 배고프시거나 출출할 때 한 번씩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